안녕하세요. 연극집단 공회에서 작, 연출, 기획, 제작을 맡고 있는 방혜영입니다. 연극집단 공회 대표고요. 대학교 다니면서 2003년부터 연극을 시작한 18년차 연극인입니다. 가끔 출연도 해서 배우들의 지탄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연극집단 공회는 말 그대로 공연을 만드는 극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마 알고 계시는 그런 극단들과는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일단 저희 연극집단 공회 공연에는 볼거리가 없습니다. 그 대신 생각할 거리가 있는 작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장애인, 성소수자, 성폭력 피해 여성 등등 엄연히 존재하고 있지만 신경을 쓰지 않으면 잘 보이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해 왔는데요. 이번 2020년에는 아버지의 이름이라는 작품으로 여러분들을 일단 만나뵐 예정입니다. 상반기에는 2020년 제1회 친일청산 페스티벌 참가작으로 3월 11일부터 3월 15일까지 소극장 혜화당에서 공연이 예정되어 있고요. 하반기에는 대학로 연우소극장에서 2020년 권리장전 친일탐구 페스티벌 참가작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10미니츠라고 작년, 재작년에 굉장히 열심히 참여한 페스티벌이 있는데 그것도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연극집단 공회에서의 공외는 공포의 외인구단에서 따온 말입니다. 세상에 참 잘난 사람들이 많죠. 근데 저희 팀은 잘나지 않은 사람들에 더 주목하고 있고 그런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간에 잘나지 않은 사람들이 마음을 모으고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잘나지 않은 사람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서 극단을 꾸려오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계란으로 바위 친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잖아요. 근데 오히려 쿨하게 우리가 뭐 계란이면 어때? 몸 던져보자. 이런 식으로 극단을 만들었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공포의 외인구단에서 따온 말이기도 한데 공외라고 해서 빌공자에 바깥 외자를 써서 바깥이 없다, 타자화를 하지 않겠다, 그런 의지도 들어가 있는 극단 이름입니다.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되 교조적으로 강요하지 말자. 그게 저희 모토고요. 그래서 주요 타겟은 마음이 열려있는 관객입니다. 사실 극장에 오는 것 자체가 접근성이 타 매체에 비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극장에 오시는 관객 여러분들은 마음을 반은 열고 오시는 거잖아요. 특히 저희처럼 작은 규모의 공연을 올리는 극단의 관객분들은 더더욱 마음을 열고 오시죠. 그래서 저희는 극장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어렵지 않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작품과 하나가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극단도 기업이죠. 그래서 매출 면에서 성공하면 좋겠지만 저희는 그것보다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똑같이 열심히 하되 이제는 그 과정을 관객분들이 알아주시는 걸 기다리고 싶습니다. 입에서 입으로 추천해주는 그런 공연을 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현실적으로 공연 기간이 길어야 되겠죠. 그래서 내후년부터는 공연 기간을 좀 길게 하고 싶습니다. 공연을 보시고 나서 그야말로 가슴속에 응어리 졌던 걸 다 토해내 주셨던 관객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공연을 보시면서 많이 우시고 끝나고서도 정말 많이 우시는데 저도 그분이 왜 우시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분을 안고 둘이 공연장 앞에서 울었었어요. 그분께서 나중에 페이스북에 리뷰를 남기신 거를 봤는데 저희 공연 덕분에 해소가 정말 많이 됐다고 하셔서 정말 기뻤어요. 이래서 창작자들이 계속 창작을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작품을 앞으로도 계속 만들고 싶습니다. 사실 어렸을 때부터 세상을 되게 바꾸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연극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좋은 세상 만들기에 동참할 수 있으면 그게 저희가 살아가는 이유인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핵심 경쟁력은 사실 없어요. 진심밖에. 정말 열심히 하고 열심히 생각한다는 거, 그거요. 그리고 배우들, 스태프들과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굳이 하나를 더 꼽는다면 제가 주로 글을 쓰고 그것을 토대로 제가 아는 배우들을 캐스팅을 하고 연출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이든 그 컨디션에 맞는 작품 제작이 가능하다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딱 짜여져 있는 틀이 아니면 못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맞춤형으로 그때그때 적용을 할 수 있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 경쟁력인 것 같습니다.
공연을 만드는 팀 중에서 굉장히 시스템적으로 잘 되어 있는 극단도 많은데 아닌 경우도 많이 있어요. 사실 저는 잘 알려진 작가도 아니고 연출도 아니고 배우도 아닙니다. 그리고 연극 집단 공외도 잘 알려진 극단이 아닙니다. 그런 상황에서 선뜻 저희를 믿고 극장에 찾아와 주신다는 게 어려울 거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리건대 시간이 되신다면 네이버에서 연극 방해영으로 검색하시면 그간 저희가 해왔던 활동들에 대해서 보실 수 있거든요. 그걸 한번 읽어봐 주시고 괜찮으시다면 연극 집단 공외 공연을 보러 와주세요. 극장에 와주세요.